백칠 번에 루트 A, A는 자연수. 그럼 집합 A 안에는 누가 있냐면 루트의 일, 루트의 이, 루트의 삼, 루트의 K까지 이렇게 K개의 숫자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B에는 B에 누가 있냐면 로그의 루트의 삼에 여기 루트의 삼이라는 숫자가 좀 꼴보기 싫기는 할 거야. 그래서 요 이분의 일을 앞으로 당겨서 이라고 쓰면 될 것 같아. 이 로그 삼에 라고 쓸 거야. 이렇게. 이 로그 삼에 B는 자연수라고 했고 이 로그 삼에 일, 이 로그 삼에 이, 이 로그 삼에 K 이런 것들이 있을 거야. 이런 것들이 있을 건데 문제에서 C라는 집합 안에는 누가 있어야 되냐면은 얘와 얘의 교집합이 있어야 돼. 교집합이 있어야 되고 이거 다 무리수지? 요거 다 무리수고 로그도 우리가 우리가 뭐 숫자를 유리수처럼 나타낼 수가 없는 무리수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지? 얘도 무리수고 얘도 무리수인데 이거에 교집합이 생겨야 된다라는 소리는 둘 다 무리수가 아니라는 소리야. 그지? 둘 다 무리수가 아니라는 소리야. 얘를 만약에 루트로 표현할 수 있으면 얘가 루트 얼마라고 우리가 이미 배웠겠지만 그런 거 없지. 같게 만들 수가 없어. 그러면은 무리수들의 모임, 무리수들의 모임인데 두 개가 같으려면은 얘도 무리수에서 탈출을 해야 되고 얘도 무리수에서 탈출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얘가 무리수에서 탈출을 하려면은 제곱수. 저 루트 안에 있는 게 제곱수가 돼야겠지. K가 제곱수가 돼야 될 거고, 얘가 로그를 탈출을 하려면은 K가 삼의 거듭제곱이 돼야 될 거야. 이런, 이런 생각을 일단 할 수는 있을 것 같거든. 그러면 제곱수 중에 삼의 거듭제곱을 구하면 될까요? 라고 하기에는 조금 너무 러프하지, 이게 문제가. 그래서 두 개가 똑같아? 늘 똑같아? 똑같은 K를 넣어서 늘 똑같아? 그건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은 교집합을 내가 세야 될 거야. 그럼 세볼게. 한번 세봅시다. 일, 루트 이, 그리고 삼, 루트 삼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되 세볼 거라고. 루트 사인데 이건 제곱수니까 얘가 루트를 벗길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고, 루트 오, 육, 칠, 팔, 루트의 구도 제곱수를 벗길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만약에 K가 구에서 멈춘다라고 하면은 너는 루트 구에서 멈출 거고 너는 이 로그 삼의 구에서 멈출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예를 들어서 내가 구에서 멈춘 거야. 그럼 밑에 있는 것도 봐. 이의 로그 삼의 일, 이의 로그 삼의 이부터 시작해서 이의 로그 삼의 구까지 왔어. 그럼 생각해. 만약에, 여기 만약이야. 만약에 K가 구에서 멈췄다라고 하면은 네가 지금 A라는 집합에서 나올 수 있는 무리수가 아닌 수는 얘와 얘와 이거 세 가지밖에 없다. 그 밑에 있는 수를 한번 볼게. 그, 그가, 그 수는 이제 일과 이와 삼이지. 삼이야. 자, 밑에 있는 수를 한번 살펴봐. 이 로그 삼의 일은 영이지. 정수로 나와. 이거 자연수 아니지, 정수지. 아니네. 자연수네. 그러니까 얘는 없는 거야. 얘는 필요 없는 거임.
교집합에선 쓸 수가 없는 거지. 그 다음에 또 이 로그 삼에 삼 해서 어 요거 이라고 나온다. 이렇게 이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 로그 삼에 구에서 얘 사로 나온다 이거죠. 그럼 만약에 K가 구에서 멈췄으면 교집합은 몇 개인 거야? 한 개인 거야. 그지? 근데 내가 교집합이 세 개인 걸 찾고 싶은 거지. 엔씨가 삼인 걸 찾고 싶은 거니까 C를 점점 늘려가면서 교집합이 세 개가 되는 순간에 대해서 상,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라는 겁니다. K가 어디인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곰곰이 생각을 한번 해보니까 물론 몇 번 더 해보면 돼. A라는 집합 안에는 루트 일부터 루트 K까지, 즉 일부터 K까지 K를 충분히 키우기만 한다고 하면은 모든 자연수들이 제곱수로 다 들어가 있어. A라는 집합 안에는 모든 자연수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야. K가 커지면 커질수록이니까. 제곱수를 거기서 꺼내야 되니까. 근데 B라는 집합 안에는 이와 사, 그 다음 건 당연히 육만 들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왜냐하면 앞에 지금 로그의 루트 삼 같은 거를 좀 꼴보기 싫으니까 앞으로 빼가지고 앞에 이가 곱해져 있는 로그 값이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했단 말이야. 거기에서 이미 이가 늘 곱해져 있는 원소들로만 이루어져 있는 애들이 집합 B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늘 이가 곱해져 있어. 늘 짝수만 가지고 있는 거야. 다시 말하면 얘는 지금 자연수를 전부 다 가지고 있어. K값을 키우면은. 얘는 K값을 키워봤자 홀수를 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 애초에 그러면 얘는 교집합에서 탈락, 탈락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다. 무조건 교집합은 그러면은 K를 작은 수부터 세, 세워 나가고 있는 거니까 C는 A와 B의 교집합인 C는 무조건 엔씨가 삼일 때 이와 사와 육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육을 갖고 있기 위해서는 A의 입장에서는 K가 뭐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A의 입장에서는 K가 삼십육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얘의 입장에서는 얘가 육을 가지려면은 요 안에 있는 게 뭐였으면 돼? 이십칠이면 되겠지. 이 로그 삼에 이십칠이면은 얘가 육이 되는 순간이 포착이 된다라는 거야. 그럼 이 밑에 있는 B의 입장에서는 K가 이십칠보다만 크거나 같으면 돼 라고 하시면 되겠다. 그지? 이해가지? 그지? 너는 이십칠보다 크거나 같으면 여기서 육이 등장을 하는 거고, 근데 이십칠보다 크거나 같아봤자 어차피 얘는 삼십육이 되기 전까지는 육이 등장을 하지 않으니까. 그지? 자, 생각해봐. 교집합이 세 개만 나와야 돼. 그러면은 다음 교집합이 나오기 전까지는 안전한 거지, 말하자면은. 그럼 다음 교집합인 팔이 나오기, 다시 다음 조, 어, 팔. 다음 교집합인 팔이 나오려면은 K는 뭐가 돼야 돼? 팔십일이 돼야 돼.
팔, 육십사가 돼야겠지? 제곱수니까. 이거 육십사보다는 작아야 돼. 팔이 등장하면 안 되니까. 그지? 얘는 얘 팔이 등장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이 로그에 뭐가 되면 돼? 팔십일이 되면 되지. 팔십일이 되는 순간까지는 팔이, 어, 사가 등장하지 않아, 팔이 등장하지 않아 라고 하시면 되겠다. 다시 봐. 이거와 이거의 교집합을 챙기는, 교집합을 챙기는 게 아니야. 잘 봐, 이제. 최초로 삼이 등장하는 순간의 K값은 요거 두 개를 동시에 생각할 거야. 최초로 삼이 등장하기 시작하는 요 이, 사, 육 해서 육이 등장하기 시작하는 K값은 삼십육부터가 맞아. 왜냐면은 삼십육이 되기 전까지는 얘는 삼이 등장, 육이 등장하지 않았으니까 교집합이 세 개가 만들어지지 않아. 그 이후부터는 둘 다 팔이 등장하지 않았으니까 계속 K를 키워나가도 괜찮아. 근데 얘가 육십사가, 육십사가 되면은 팔이 등장을 하지. 얘가 팔이 등장을 하지. 그러니까 육십사가 되면 안 된다라고 내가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얘만 팔이 등장하고 얘는 팔이 등장하지 않아도 얘는 만족하는 거야. 교집합이 세 개인 거를. 즉 얘가 육십사가 돼도 얘는 아직 팔이 등장하지 않으니까 육십사 넘어가도 괜찮아. 육십오가 되면 얘는 팔이 등장하지만 얘는 팔이 등장하지 아직 않았어. 즉 얘가 팔이 등장하지 않을 때까지 세주시면 되겠다 이거죠. 총 사십오 개입니다. 이렇게. 됩니까? 다음 정리하시고.